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안타깝게도 27일 어제 하루에만 코로나 확진자가 43명이 발생했습니다. 지난해 2월 첫 확진자 발생 이후 하루 확진자로는 가장 많은 숫자입니다. 이는 최근 수정구 소재 교회, 헬스장, 중원구 소재 육가공업체 등 집단 감염이 잇따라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성남시는 지난 4월 12일부터 시행한 노래방 집합금지 행정명령, 7,149명의 교직원을 대상으로 한 선제적 전수검사 등 방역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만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에 시는 4차 유행 등 최악의 경우와 코로나 환자 증가세 반전을 위해 다음과 같은 조치를 시행하고자 합니다. 첫째, 오는 5월 9일까지를 성남시 특별방역대책기간으로 정해 방역 총력전을 펼치겠습니다. 둘째, 코로나 진단검사 역량 강화를 위해 성남종합운동장, 야탑역 광장 등 현재 운영 중인 임시선별검사소 4곳 외에 탄천종합운동장 임시선별검사소 1곳을 추가로 늘려 운영합니다. 이곳은 오늘 5월 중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세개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도 시민 누구나 증상 유무와 상관없이 무료로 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이미 무증상자 검사를 확대 운영 중인 사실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공공일자리 참여자분들, 체납 실태조사반, 전세버스 종사자분들 등을 대상으로 선제적 검사를 시행해 무증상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코로나 확산 차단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셋째, 실효성 있는 거리두기 방역수칙 지도 점검을 추진하겠습니다. 시 소속 실국자 공무원 10명을 방역 책임자로 지정해 각 협회 및 단체장님들과의 비상대책회의 등 현장 곳곳을 찾아다니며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청취하고 자발적 방역수칙 준수를 적극 유도하겠습니다. 넷째, 방역수칙 위반 사례 발생 시엔 무관용 원칙을 적용해 엄정 대응하겠습니다. 철저히 준수하는 시민분들께서 행여나 박탈감을 느끼지 않도록 방역의 원칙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다섯째, 4월 26일부터 5월 2일까지 한 주간 실시하는 정부의 특별 방역관리 주간을 성남시는 자체적으로 5월 9일까지 한 주 더 연장 실시합니다. 이에 5인 이상 회식이나 사적 모임을 일정 금지하는 등 성남시 3천여 공직자가 솔선수범해서 방역수칙 준수에 앞장서겠습니다. 여섯째, 내일부터 75세 이상 고령 어르신들의 예방접종 편의를 돕기 위해 한국지역난방공사 대한적십자사와 손을 잡고 수송 차량을 기존 12대에서 16대로 늘려 운행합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중원구 성남종합운동장 스포츠센터 다목적 체육관, 수정구 수정커뮤니티센터 두 곳에 예방접종센터를 추가로 설치해 정부의 11월 집단 면역 목표 달성에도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끝이 보이지 않는 전염병과의 사투 속에 많이 지치고 힘드실 겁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오늘은 이 위기 또한 반드시 극복하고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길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만약 방역 조치를 한층 강화하게 되면 그만큼 민생 경제에 타격을 주는 조치 또한 시행할 수밖에 없으므로 일단 거리두기 단계 조정 없이 현 유행 상황을 잘 통제해야 합니다. 다시 기본으로 돌아갑시다. 거리두기, 마스크 꼭 쓰기, 반드시 손 씻기 등 개인 방역 수칙 준수에 철저를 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부디 시를 믿고 맡겨주십시오. 성남시는 반드시 시민 여러분의 생명, 안전, 그리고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